일용할 양식, 빵. 긴 시간 동안 빵의 역사는 계급투쟁의 역사였지요. 신분에 따라 빵의 색깔과 종류를 구분했기 때문입니다. 한때 이탈리아의 농부는 딱딱하고 검은 빵만 먹을 수 있었고, 흰색의 부드러운 빵은 귀족과 시민 계층만 먹었지요. 카이사르 시절에는 죄수들에게 검은 빵을 주었는데, 검은 빵은 톱밥이나 진흙, 심지어는 독을 집어넣어도 표시가 잘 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. 긴 시간 프랑스 농부들도 거칠고 딱딱한 검은 빵을 먹었는데, 얼마나 딱딱했는지 빵을 자를 때 도끼를 사용해야 했을 정도였지요. 신이 부드러운 흰 빵을 만든 것은 귀족들의 고상하고 연약한 소화 기능을 위해서라는 것이 귀족들의 논리였습니다. 프랑스 혁명에 참가할 시민들이 빵을 달라고 외친 것은 단순히 먹을 것을 달라는 것이 아닌 먹을 수 있는 빵을 달라고 외쳤다는 설도 있습니다. 예나 지금이나 우리에게 먹을거리는 아주 중요한 문제입니다.